한 발 중심으로 중심을 최대한 내가 갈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멀리 뻗어주실 거예요. 멀리 뻗어주실 거예요. 음. 멀리 뻗으실 때 무릎을 굽힐 건데요. 마찬가지 무릎을 앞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뒤로 밀어서 힙에 포인트가 갈 수 있게. 내려가시는 동시에 손이 있어요. 팔을 열어주면서 나가는 발 반대손을 발끝으로 밀어주시고요. 나가는 발 반대손을 발끝으로 밀어주시고요. 반대손은 하늘을 향해 쭉 뻗어주실 거예요. 그래서 손끝부터 어깨, 반대쪽 어깨, 손끝까지 일자가 될 수 있도록 밀어주시고 다시 가져오시면 돼요. 다시 가져오시면 돼요. 다시 가보실게요. <laughs> 잘 보세요. 열어서, 밀어서, 일직선. 사실은 중심 이동하시면서 시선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좀 힘드신 분들은 정면을 보고 저를 보면서, 정면을 보고 저를 보면서 하시면 되세요. 가져오고 바로 반대쪽 가보실 거예요. 왼쪽 가서 오른손으로 밀고 왼손 하늘 일직선 가져오시는 게 한 동작입니다.